여러분, 오늘은 정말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미국 정부가 보유했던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가 트럼프의 개인 지갑으로 이체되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트럼프는 최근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로 대단한 일을 벌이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이제는 시바이누 코인이 그 계획의 중심에 있다는 사실이 명확해졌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최근 블록체인 업계에서 트럼프와 비탈릭 부테린이 협력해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는 음모론이 퍼지고 있다는 건데요. 과연 시바이누가 일 달러를 돌파하며 새로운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까요? 지금 영상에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당선인 도널드 트럼프가 최근 트위터에 암호화폐로 대단한 일을 벌이겠다는 발언을 남겼던 사실 기억하시나요? 그런데 오늘 속보로 미국 정부의 공식 지갑에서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이 이체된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더 충격적인 건 이 시바이누 코인이 이체된 주소를 추적한 결과 트럼프가 이미 에이브와 체인링크를 매수했던 그 지갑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트럼프가 시바이누를 포함한 암호화폐로 정말 어마어마한 일을 계획하고 있다는 신뢰성 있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게다가 최근 불거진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의 리브랜딩 소식과도 맞물리면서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트럼프와 비탈릭이 협력하고 있다는 음모론까지 퍼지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시바이누가 왜 곧 일 달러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우선 이번 사건의 시작은 트럼프의 최근 트위터 발언에서 시작됐는데요. 그는 얼마 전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로 대단한 일을 벌이겠다고 선언하며 자신이 보유한 암호화폐들로 큰 움직임을 준비 중임을 암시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가 매수한 것으로 알려진 에이브와 체인링크가 단기간에 폭등하며 시장의 이목을 끌었는데요. 그러나 오늘 밝혀진 속보는 단순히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미국 정부의 공식 지갑에서 시바이누가 트럼프의 지갑으로 이체된 사실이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을 통해 확인된 건데요. 이 지갑은 트럼프가 이미 에이브와 체인링크를 매수했던 동일한 주소로 이제는 트럼프가 시바이누까지 전략적으로 수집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은 블록체인 커뮤니티에서 트럼프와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중심으로 엄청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음모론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인데, 우리가 알다시피 비탈릭 부테린은 이미 시바이누 코인과 관련된 대규모 리브랜딩 계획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죠. 특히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기술적 합병에 대한 이야기가 돌면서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실사용 코인으로 자리 잡는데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시바이누를 자신의 지갑으로 옮긴 것은 단순한 투자 이상의 전략적 움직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비탈릭이 함께 협력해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뒤흔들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음모론에 점점 힘이 실리고 있는 이유인데요. 그렇다면 트럼프와 비탈릭이 시바이누를 통해 무엇을 하려는 걸까요?
그 답은 바로 시바이누 토큰의 소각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과도한 공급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규모 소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이 지갑으로 이체한 백오십만 달러 상당의 시바이누 코인이 곧 소각 프로젝트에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현되면 시바이누의 유통량은 급격히 감소하며 가격 상승은 시간 문제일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인데요. 특히 트럼프의 트위터 발언에서 언급된 대단한 일이 시바이누를 포함한 암호화폐 생태계의 대규모 혁신과 연결된다는 주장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암호화폐 시장은 이미 크게 요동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 커뮤니티와 글로벌 블록체인 업계는 시바이누가 곧 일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들썩이고 있으며 트럼프와 비탈릭의 협력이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추측과 기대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블록체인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시바이누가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계기가 될 것이라며 높은 기대를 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종합하면 트럼프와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중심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흔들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특히 트럼프의 지갑으로 이체된 시바이누와 비탈릭의 리브랜딩 계획이 맞물리면서 시바이누가 곧 일 달러에 도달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이십삼 년도에 오 일 동안 백만 프로, 한 달 동안은 오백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일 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일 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천 퍼센트에서 오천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이공이사 엠엠, 여기서 엠엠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점 이공이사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칠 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사천 퍼센트부터 최고 사만 퍼센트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사십 배, 많게는 정말 천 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오천 퍼센트에서 만 퍼센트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